끝내자 이제.
너구리대구리님 별풍선 400개 감사합니다.
아니 뭐야?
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한번 쭉 볼게요. 어느 느낌인지. 보면 일단 조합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쪽이 더 좋거든요. 일단은 지금 개사기챔 럼블 다이애나 둘 다 가져왔고, 솔직히 저 카서스라는 챔프 점멸도 안 들어서 럼블 하나만 있으면 여기 바루스, 카서스, 제이스 다 바보돼요. 거기다가 이니시 좋은 다이애나도 있고, 일단 조합만 봤을 땐 이미 이겼어. bottom 카이사 세트도 근본 조합인데 상대 bottom이 좀 더 세 보이긴 하네. 바루스 쓰레쉬면. 사실 미드 같은 경우는 이게 일단 뭐 저라면은 말파기 때문에 정복자 들고 초반부터 계속 딜교 유도하면서 압박하고 이용해서 교전 봤을 것 같긴 한데, 감전으로 사실 뭐 예전에 워낙 많이 말파 상대해보긴 했으니까 초반 구도는 사실 볼 게 없죠. 말파 상대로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푸시 먼저 잡으면서 초반 어차피 말파 푸시가 좋은 건 아니니까 그냥 밀어넣고, 아마 저였으면은 상대가 웬만하면은 선블루 했을 것 같긴 한데 혹시나 레드일 수도 있으니까 여기 칼부에다가 와드 해놓고 지금 이거 먼저 밀었을 때 칼부에 와드해서 상대팀 칼부 어느 타이밍에, 만약에 지금 먹고 있다면 얘가 정buff한 거고 안 먹고 있다면 무조건 역buff 해가지고 좀 있으면 보이는 거니까 칼부에다가 와드 하나 해놓으면 좋아요. 요 타이밍에. 저 같은 경우는 선push 되는 턴에는 거의 무조건 상대 칼부에다가 쭉 밀고, 다이애나 윗부분 보니까 굳이 아래쪽 안 들어가줘도 되죠. 탈론 mana도 없고 그냥 위에 슬쩍 붙어주면 되지 이럴 때는. 그러고 이거 사렙 턴에 그냥 저라면은 mana 없어서 W 두 번에 라인 밀리잖아요. 절집 드셨죠 아마. W 두 번에 밀리니까 그냥 이거 개빠르게 W 두 번 써서 밀고 집 가서 템 사서 쓸 것 같아요. 그렇지, 밀고 여기서 뭐 리콜 안 찍어도 상관은 없는데 저였으면 말파가 이제 텔이 아니잖아요. 대포턴에 그러면은 말파가 이거 빨리 못 민단 말이야. 집 갔다 오는 동안에. 그러면 내가 유리한 라인을 만들 수가 있어요. 결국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바로 제가 말한 타이밍에 리콜 안 잡아가지고 좀 손해보는 라인이 형성이 됐죠. 이런 식으로 프리징 돼서 탈론 입장에서 집 타이밍 잡기가 좀 힘들어졌어요. 그래서 저런 타이밍에 대포 타이밍 맞춰서 탈론 mana 없는 턴에 리콜 타면은 큰 손해 없이 오히려 상대가 손해보는 식으로 집 갈 수가 있다. 이거는 뭐 bottom 교전 나는 거 보고 뛰신 거 되게 좋았네. 근데 뒤에 카서스 따라와서 이거 위험하겠다. 깔끔하다. 아니 저도 챌린저인데 이러고 살지 않나 이거? 와, 아니 이거 너무 좋았는데? 이거 좀 많이 크다. 이러면은 뭐 아까 미드에서 손해 보긴 했는데 결과가 좋긴 해서 이 정도면은 결과 자체가 나쁘진 않네. 라인 손해 본 거 치고도 돈 되는 대로 쿨감신 사셨고, 확실히 이런 판은 그냥 신발 빨리 사는 게 낫죠. 딜템 빨리 나와봤자 말파이트 솔킬 달 거 아니니까. 감전이라서 솔직히 이 타이밍에는 그냥 무조건 돌아다니는 식으로 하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하는데, 카서스니까 상대 이런 칼부 쪽이나 아니면 깊게 와드해놓고 카서스 따라가도 좋기야 하겠죠. 이거 바로 붙어주시고, 이런 말파이트 점멸 뺐네. 어이구, 점멸 저렇게 빼네? 저렇게 뺄 거라고 생각한 건 아니었는데.
이것도 그냥 WR로 싹 시원하게 긁으면 좋을 것 같은데 벽 넘으면서 궁이나 상대팀 시야에 노출 안 되게. 그래도 싸움 그냥 안 났네. 나였으면 그냥 궁 빼더라도 한번 그냥 싹 긁어봤으려나? 나였으면 어떻게 했으려나 저기서? bottom 삼거리 부시 한타 때부터요. 오케이, 거기 위주로 한번 쭉 볼게요. 여기일 것 같은데 그 문제의 장면이 말파가 지금 바로 못 오는 상황이고 이게 지금 상대팀 스펠이 체크가 된 건가도 중요하긴 한데 아니네. 아, 여기서 안 싸우는구나. 여기구나. 여기가 그 문제의 그 장면이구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하트가 먼저 들어가고 럼블궁 살짝 아쉽게 깔렸네.
포탑 방패가 제압되었습니다.
나라면이라는 가정이긴 한데 이것도 사실 제가 가장 무조건 이게 맞다는 건 아니에요. 다이애나 궁 되게 잘 들어갔거든요. 근데 보면은 여기서 이미 수가 밀리기도 하고 럼블 궁도 어떻게 보면 메인인데 같이 안 들어갔으면 꼬였어. 그러면은 이게 지금 바루스가 풀피잖아요. 사실 탈론이 지금 뭐 자발도 없고 원콤 절대 못 내는 그거잖아요. 그래서 이거 쓰레쉬 평타한테 탁 치고 이쪽 벽 넘어서 일로 이렇게 빼는 동선 한번 짜봤을 것 같아 나라면.
제압되었습니다.
여기서 카서스가 제압골 2개 먹었구나. 근데 이래도 사실 골드가 좀 up이긴 했는데 아직 졌다라고 하기에는 아직은 여지가 좀 있죠.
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 근데 자발 나와가지고 이제 제이스 같은 거 이런 거 조금 시원하게 계속 잡아보려고 시도해도 되지 않나 싶긴 한데 살짝 위로 붙는 느낌보다 저는 얘 봤을 때 계속 얘 쪽 봤을 것 같아. 탈론이 진짜 사이드에서 제이드가 진짜 밥이거든. 눈 마주칠 때마다 1kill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 제이스가. 보면 여기서도 살짝 뭔가 그림이 이뻐 보이긴 했어. 그런데 결과가 뭐 마냥 좋진 않죠? 마냥 좋지 않은 수준이 아니라 이게 아무래도 특히 감전인 만큼 감전이 교전 위주의 플레이 스타일 아니다 보니까 최대한 본인 성장하면서 노련하게 자기 이득 취하는 식으로 하나씩 끊어주는 게 좀 좋기는 한데 저라면은 아마 여기 합류 안 하고 제이스 봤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내가 없어도 이미 수적으로 밀리는 싸움도 아니었고, 만약에 이것도 진짜 만약이지만 탈론이 만약에 여기서 같이 와가지고 팀이 다 같이 한 번 더 해보자 콜이었는데 여기서 만약 제이스 자르고 여기서도 하나 자르고 끝났다면은 아마 이득 본 다음에 bottom 1차 탈론이 압박하고 위는 위대로 그냥 상대 정글 털거나 이런 식으로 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. 깔끔하게 잡았고. 방금 여기서 근데 제이스 플까지 써서 빠르게 잡아낸 게 의미가 있냐 없냐가 중요하긴 해요. 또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벽 넘고 Q 찔러도 죽는 거였어서 여기서 플의 유무도 중요해질 때 만약 한타 때 이게 플이 있었으면은 좀 더 좋은 그림이 나왔었다면.
이런 거 바루스 보는 거 되게 좋죠. 오히려 이쪽으로 뛰는 거보다 쓰레쉬가 안 보여서 위험하긴 한데 쓰레쉬 보일 때까지 침착하게 기다리다가 조금 더 바루스 노려보려고 하는 게 무조건 좋죠, 여기서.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노려주셔서 딜이 비네. 방금 같은 장면이 근데 딱 그거였을 것 같아. 내가 방금 딱 30초 전에 얘기했던 점멸의 유무 차이. 근데 좀 더 깔끔하게 잡았으면 용전령 다 챙길 수 있던 거긴 하니까 바루스 잡고 탈론이 죽더라도. 이러면 결국에 전령도 내주고, 이게 아까 용 챙긴 게 또 이득이 아니지 결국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럴 때도 지금 수적으로 이득을 이미 보고 있잖아요. 나라면은 이거 top라인 쭉 밀어놓고 상대팀 인원 빠지는 거 봤을 것 같아. 럼블도 텔 있고 여기서 이 라인을 밀어놓으면은 카서스던 바루스던 말파던 아무나 이 라인을 받으러 와야 돼요. 받고 여기도 비어. 여기도 비니까 여기도 막아야 돼. 안 막으면은 밀리는 거고 여기도 안 막으면 밀려. 무조건 수적으로 이득 볼 수 있는 상황이라 여기서 미드에서 한 명 빠지면은 그럼 1차도 밀었겠죠? 미드 1차가 되게 중요한데, 그래서 아마 그냥 나 같은 경우는 여기 top push하고 이렇게 바루스 빠진 거 봤을 때 팀이랑 같이 콜해서 이 미드 1차를 밀어냈지 않을까라는 게 가장 정답에 가깝지 않나. 이게 1차를 못 밀면 어차피 못 굴려.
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쵸? 탈론은 혼자 하는 챔이 아니라 무조건 팀한테 어느 정도 의지를 해야 되죠, 방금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팀이 알아서 안 물리게끔 백핑을 찍는다거나 컨트롤 그냥 삑삑삑 하면서 타워 hugging 하라거나 럼블 탈론으로 1-3-1 굴리는 게 방금 상황에서는 best of best. 결국에 탈론이 계속 팀한테 휘둘리다 보니까 팀이 계속 막 싸움 뭔가 걸릴 것 같고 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잘 컸었음에도 불구하고 성장이 굉장히 밀리죠. 지금 11레벨에서 올라가지가 않고 있지. 상대 원딜 레벨이 12인데.
제압되었습니다.
그래서 암살자의 기본은 일단 본인 성장이다. 왜 why? 상대 원딜한테 레벨이 똑같아지거나 하나 밀리는 순간 암살자로서의 역할이 안 돼가지고 가 제일 크죠.
도저히 막을 수
근데 럼블 잘했다. 여기서 끝났네 사실상. 그 전까지 아무 상관 없다가 여기 이 기점으로 게임이 끝났네. 맞아요. 너무 팀만 생각해도 안 돼서 탈론은 어쨌든 라인전 구도에서는 좀 더 팀을 위한 좀 이타적인 챔프여도 라인전이 끝나면 이기적인 챔프라서 팀을 희생시킨다는 느낌이 아니라 정확히는 그냥 조금 더 내 할 거 하면서 팀과 같이 성장한다는 느낌이 맞아서 조금 더 본인 성장 신경 쓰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뭐 이디 장면 아마 제가 봐도 더 볼 게 없을 것 같아요. 이미 그 전 장면들로 게임이 끝난 느낌이라 어차피 센스 좋으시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상대 정글 들어가는 타이밍 같은 거 잘 아시니까 그런 거 이용해서 성장하고 사이드 구도에서 본인 성장 조금 더 신경 쓰시면은 완벽하시지 않을까.
팔 처치했습니다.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빨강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당장 마스터 그만은 금방 또 뚫으시지 않을까. 원래도 잘하시는 분이니까 라고 생각을 하네요. 끝.